하루도 쉬지 않고 기자 탓, 언론 탓, 검찰 탓. 이제 귀가 따갑고 지겹습니다. 떠들려면 제발 새로운 이야기라도 갖고 떠드세요. 조국 페북은 이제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. 그리고 김수희 씨, 애모의 그 가사는 여기에 적합한 게 아니고요. 대한민국 국민이 무참히 살해당하고도 아무 말 못하고 김정은의 미안 편지에 감읍하는 문 대통령. 삶은 소대가리가 웃는다고 비아냥대도 그저 김정은이 좋다고 짝사랑하는 문 대통령에게 딱 맞는 가사입니다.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? 조국에게는 이렇게 개사해봅니다. 언론 앞에만 서면 그는 왜 흥분하는가? 제발 진정하고 재판에 신경 쓰세요.